소민이가 되게 신경 썼잖아요.
어, 신경 왜 이렇게 써?
한번 한번 찝어줘야 되긴 할 것 같아요.
누구 나와 오늘?
예쁘다.
이상해. 너무 차려입고 와.
어.
이걸 왜 찝어줬네. 요거 연결된 이야기예요.
어.
소민이의 밀정 이야기.
어.
봤어요.
어.
우리 연출진은 없어.
아, 진짜?
왜냐면 우리가 그 정도로 얘기를 했다면 이거 지금 연출진에서 과감하게 소민이한테 정보를 못 줍니다.
진짜? 어.
찬영이야.
촬영이야?
찬영일 수도 있어.
강찬. 찬영.
강찬영 아니야.
강강찬이요. 범인은 당신이었어. 강강찬이.
어. 강찬영은 왜 아니냐?
어.
강찬영은 목 디스크 수술 때문에 삼 개월을 나머지 못했는데
아. 아,
그 안에 알았지.
그 안에도 계속 소민이가 즉 강찬영은 용의자 선상에서 제외.
있었어, 있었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누굴까?
누구지?
곧 Jeon so min의 밀정을 잡기 위한
밀정.
좋아.
그 프로젝트를 시작해보도록
와, 짜릿하다.
바로 그
근데 제일 여기서 무관심한 애가 제일 스파이 같지 않아? 오늘?
범인은 바로 송지효.
너야.
지효는 아니야.
빵이야.
이걸 아무 상관없는데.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야, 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또 그렇게 했어요만 속이 후련해.
오태식이가 오태식이가 돌아왔다. 와, 나 너무 좋아하는데.
아, 야, 사실 세찬이가 그 영화 진짜 좋아해.
저요, 저는 오태식 빠예요.
오태식.
아, 진짜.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아직도 아직도 오태식.
저는 저는 미쳤어요.
왜냐면 세찬이 식당 예약할 때 이름이 항상 오태식.
아직도. 아, 진짜.
저는 어딜 예약하든 다 오태식 예약.
진짜 진심 진심.
야, 오태식으로 사는구나.
오태식 살아요.
아니, 한번 해줘, 세찬아.
네, 오태식 돌아. 뭐하느냐? 도시로 나가 있어.
이거 이거 맹구잖아. 이거 이거 맹구잖아.
야, 맹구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리 저 병원 씨부터 좀 인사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배우 박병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유, 도시여부. 한번 또 우리 강래원 씨 한번 또 소개를.
김래원.
강래원 씨 한번 또 소개를.
김래원.
야, 야, 미안해, 미안해.
강래원 누구야?
강래원 있었지?
강원래 씨하고 레온 씨하고 한 아무리 아무리 오랜만에 나왔지만 강래원이 아니.
아, 강래원.
준비하신 것 같아요.
아, 레원 씨 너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아니, 아무리
안녕하십니까. 제갈병원입니다.
가만 있어.
아, 나 진짜.
제갈병원은 왜 해? 네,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김래원입니다.
아!
며칠 전에 저희 영화 제작 발표회 했는데 그때보다 카메라가 더 많은 거예요.
아, 그럼. 아, 우리는 일부러 좀 그 나오시는 분들 기죽이려고.
가짜가 몇 개 있어요.
공갈 카메라를.
가짜가 몇 개 있어요.
공갈 카메라.
공갈.
우리를 혹시 낮잡아 볼까 봐.
낯가림 너무 심하거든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지금 막 어쩔 줄을 모르겠는데 막 드론도 떠 있고.
어, 약간.
그 가짜 가짜.
가짜 가짜 들어.
여기 여기 스태프들도 반이 가짜야 반이.
취미로 취미로 하는 거야.
예, 석 죽이려고. 자, 다음 우리 또 상훈 씨.
썬벌라 살라야.
입 닥쳐라. 입 닥쳐라. 유댕이 다달래.
유댕이 다달래.
옥수수 털러. 너 싹 다 털러.
데시벨의 위치에 가면 그게 터지게 돼 있어요.
아, 소리. 우리 저 래원 씨도 좀 영화에 대해서 조금 좀 몇 마디 좀 얹어주세요. 네.
평훈이 형이 다 잘 얘기해.
아니, 딴 얘기 있잖아요. 예, 딴 얘기 있잖아요. 예.
아, 이거 왜 좀 고쳐요? 아, 미안. 아, 왜 그래요?
아, 형 털을 왜 이렇게
진짜 웃기는
래원 씨. 아, 내가 내가 꺼낸 게 아니잖아.
병원 씨는 왜요? 병원 씨 뭐 보고 있었어요?
아니, 바지 색깔이 신발하고 너무 예뻐서.
예, 왜요? 아, 예뻐서 그런 거야 뭐야? 예뻐서 그런 거야 뭐야?
아, 형 왜 그래? 아, 왜 그래?
잠깐 나와봐.
왜 그래?
잠깐 나와봐.
왜 그래?
예쁘면 안 돼?
왜 그래? 어, 봐봐. 아니, 왜 그래? 병, 아니, 병원아 참아.
생각보다 나이가 많이 형이에요.
기분 좋아서 그래.
왜요? 왜요?
예.
어떤 게 기분 좋은데?
아니, 나 저 이 친구 있잖아.
어떤 친구?
누구야? 누구? 이 아니,
친구예요?
이름을 몰라?
이름 몰라요?
아, 친구예요?
왜 몰라?
어디서
누구예요?
나한테 어디서 봤는데? 말로 이름이 뭐냐고
아니, 아니야. 장난이야. 장난꾸러기지 알잖아.
그러니까 이름이 뭔데요?
이름이 뭐냐고 그래서.
이름이.
그냥 성호로 할까?
성호요? 성호?
성은 뭐예요? 성, 성은.
이름을 성호로 할까?
힘들어, 나도 모른 척하기가. 이래야 웃기니까 모른 척하기 힘든데.
아니 그러니까 성이 뭐냐고. 성이 뭐냐고. 내 성이 김. 김. 예, 짜.
아, 꽁트 재밌다.
자, 이성호예요, 이성호요.
이성호, 이성호 아니야.
뭐야, 그럼?
그럼 뭐예요?
그냥 넘어, 넘어가.
그냥 넘어. 그냥 넘어.
Yoo jae suk, Ji suk jin, Jeon so min 씨.
오, 뭐야, Jeon so min.
Jeon so min 씨.
오, 뭐야, Jeon so min.
나? 나 팀장이야? 나 왜 팀장이야?
왜요?
소민이가 팀장이야? 오늘 밀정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옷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밀정에 나왔잖아, 밀정에.
암살, 암살.
암살, 암살. 아, 형!
왜 그래요?
예?
형, 말
암살하고.
헷갈리긴 하잖아.
암살. 아니, 두 글자 차이, 그거, 그거, 그거.
아, 헷갈리긴 하잖아.
동감 뭐 이런 거.
연애 고수 혹은 연애 폭탄으로 연애 앙케이트 주제에 일 위, 삼 위, 오 위를 맞히시면
일 위, 삼 위, 삼 위. 야, 이런 것도 내가 전문인데.
이건 또 내가 전문이지.
오케이.
제가 왜 비웃으시?
아니요, 그냥 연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도 연애 좀 많이 해보셨어요?
낚시, 낚시, 낚시.
낚시.
물고기랑 연애를.
래원이는 어때요? 이런 거 조금.
저도 낚시.
아, 낚시야.
돌, 돌돔.
낚시 좋아해?
상원이는 뭐, 상원이는 거의.
고수지.
저는 결혼했죠.
상원이도 그렇게 많은 연애 끝에 결혼한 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연애 별로 못한 스타일이구나.
나?
어.
아니에요.
아니야?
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 인기
상원아, 너 인기 되게 많았어?
아, 형.
제, 제 입으로 말, 진짜 많았어요.
나 아는 애랑 사귀었어요. 나 아는 애랑 사귀었어요.
진짜?
어, 너 미쳤구나. 그런 얘기 왜 해, 여기서.
아이 진짜 야, 아, 맞아 야, 마,
야, 야, 그 얘기 왜 해? 나도 얘기해. 나, 나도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내 여동생에게 절대 소개해주고 싶지 않은 남자. 이거 뻔한 거 아니야?
뻔하잖아. 바쁘고 바람기.
병은이는 어떤 만약에 내 여동생 있으면 어떤 사람을 소개시키고 싶지 않아요?
어, 취미에 너무 개인적 취미가 몰두하는 사람은 네.
어 너잖아.
낚시.
낚시. 본인이네.
낚시, 골프.
근데 이거 맞는 말이야.
개인 취미를 그렇게 집중하지 마. 또 딴 데 한눈 안 팔지.
아, 병훈이 얘기에 공감하는 게 헬스 너무 사랑하니까.
근데 근데 건전하잖아요.
너무 사랑하지만
사치 없고.
아, 근데 어딜 가도 운동이 아니면은 그 본인과의 시간 뭐 이런 것들을 막 운동에만 이렇게
사치 안
그건 딱 세 시간만 두 시간, 세 시간만 빼주면
두 시간만 주면 되니까.
세 시간이 하루에 세 시간 왔다 갔다 빠지면 다섯 시간 빠져.
아니야, 세 시간인데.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세 시간이면
어 됐다 됐다. 일 아니 됐다. 와 드디어 헤어진다.
좋아. 헤어진다. 헤어진다.
아니, 아,
헤어진다.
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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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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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야, 아니야.
종국아 맞다.
아니, 형, 형 얘기도 맞아.
종국이 네 말도 맞다.
왜냐면 또 헬스하고 축구 갈 때가 있거든.
래원이는 래원이는
거짓말 자주 하는 사람.
그렇지.
래원이 잔 거짓말 좀 하나?
저 거짓말 하는 거 안 하는 거 같은데요.
안 하는 거 같은데 안 하는 건 아니지.
저는 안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최근에 한 거짓말 뭐야, 래원아?
저 거짓말 안 하는.
오늘 오프닝에
거짓말 안 하는데요.
자, 성공하실
쥐어 짜신다. 쥐어 짜셔.
할 수 있어요.
지금 지금 래원이 래원이 내가 혹독하게 오늘
역시
혹독하게 가네, 오늘.
혹독하게 하는 거야. 왜냐면 래원이 자주 볼 수가 없어요. 네. 이런 친구들 대충 어우하다 보내면 안 돼.
뽑아내, 뽑아내.
래원이 오늘 오프닝에 거짓말 했어요, 안 했어요?
했을 수도 있어요.
솔직하네.
어린이들이 엄청 많이 보는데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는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거짓말쟁이.
아, 래원이
단 거짓말 심하네, 저요.
장거짓말
와, 선물 받으려고 선물 받으려고.
장거해, 장거해.
여기에서요. 나쁜 남자 스타일.
아, 그래.
어, 근데 형 매력 있잖아. 나쁜 남자 매력 있어서.
아, 근데 나는 이거를
근데 내 여동생한테 소개시키고 싶지 않지.
나는 이 나쁜 남자를 본인 스스로의 불친절함이나 이런 걸로 합리화하는
나쁜 남자.
맞아.
거 다 싫어요.
아, 네.
그러니까 사실 뭔가 표현하기 그래서 약간 좀 무뚝뚝함.
오빠가 그러시지 않아요?
제가 뭐요?
오빠도 약간 낯간지러워 하시잖아요.
아, 그쵸.
그런 거. 예.
저는 좀 낯간지러워서 그런 걸 잘 못해요.
무뚝뚝한 편.
무뚝뚝한 편이에요.
나쁜 남자이고 싶지 형은.
근데 얘는 이런 스타일은 나쁜 남자일 수가 없어.
없지, 없지.
예, 왜냐면 잘해줘야 만나.
안 돼. 아니 나쁜 나쁜 남자는 기본적으로 잘생겨야 돼요.
하면 만날 수 만날 수가 없어.
야, 상훈아. 나쁜 남자는 기본적으로 잘생겨야 된다.
있지, 있지.
아, 형이 왜 형이 왜 발끈하시는 거예요?
아니, 발끈한 게 아니라 좀 말이
너는 나쁜 남자가 될 수가 없어. 내가 좀 약간 나쁜 스타일이야.
아니, 형, 형 그냥 나쁜 놈.
병은이는 어때? 나는 약간 어떤 스타일의 연애를 좀 합니까?
통화하고 그러는 스타일.
되게 잘할 것 같아.
sweet하구나.
되게 좋은 남자 친구일 것 같아.
sweet할 것 같아.
형이요?
잡은 쭈꾸미나 갈치도 갖다 주고. 아, 정말로요?
작은 쭈꾸미나 갈치가
어, 신박하다.
왜냐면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잡은 걸
누구한테 주는 걸 좋아하더라고.
맛있게 먹었다 보면 아, 진짜요.
그게 행복이구나.
아, 근데 진짜 얘기 아름답게 하시는 것 같은데.
잔 거짓말이구나.
아니, 이렇게 낚시 다니시는 것 자체가 나쁜 남자거든요. 저도 낚시하니까.
여자친구들이 좀 좋아하지 않죠.
저 오래전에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음. 내가 물고기한테 질투를 해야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 있어. 이거 있다니까.
내가 쇳덩이한테 질투를 해야 돼?
그래, 있다, 있다.
내가 덤벨한테 질투를 해야 돼?
내가 쭈꾸미한테 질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진짜 그렇다니까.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 지호는 어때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병적으로 친절한 사람.
어. 아, 그래 그래. 딴 데도 다 친절한 거야.
아, 여기저기 다 친절한 사람.
어, 누구한테든 다 친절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아하. 아. 뭐야?
오히려 잘생긴 남자.
왜?
왜?
얼굴값을 하니까.
아, 또 뭘 그렇게 얘기해.
아니, 진짜라니까.
아니, 오빠 어. 못생긴 애들도 꼴값해요.
야,
최, 최악이네요.
아, 또 말이 심하네, 그거 좀.
왜 발끈하시는 거예요?
아니, 맞는
말이 그렇게 해.
그래서 내가 맨날 내 조카들 애들한테 맨날 얘 소개시켜주려고 그러잖아. 아. 딱 좋거든, 요 정도가. 딱 좋아.
이유가 못생겨서였어.
자, 그러면 일 위, 삼 위, 오 위 맞추시면 돼요. 일 위, 삼 위, 오 위.
나 명품 좋아하는 남자도 별로일 것 같아.
자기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 명- 도전!
도전! 자기애가 지나치게 강한 사람.
이거 우리 거잖아요.
뭐 우리 거야? 내가 먼저 했는데.
여기서 소민이가 얘기한 아, 이상한 사람이야.
여기는 명품이라고 나는 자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명품 자기.
명품.
다르잖아. 레오나 얘기 좀 해줘. 달라 달라. 레오나 얘기 좀 해.
자기애 하고 나서 명품 하시면 돼요.
아, 거짓말 잘하시네.
어, 침, 어, 침착하게.
그리고
순위에 없어.
정답! 자기 치장에 지나치게 관심이 많은 사람.
삼 위에 있었어요.
와,
좋아하는 사람.
정답! 야, 나 이거 해줘라, 한번. 폭력적인 색.
에? 폭력적인.
아, 당연하지, 그거
뭐야. 당연한 얘기를.
술 마시면 폭력적으로 변하는 사람. 이거다.
주사 있는, 주사 부리는 색.
정답!
그거 무조건 있어.
일 위에 있어요. 일단 힌트 드릴게요. 아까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정답!
나왔대.
전 여친이랑 연락하는 색.
김종국 씨가 얘기했어요.
어? 종국이가?
내가 뭐라 그랬지?
네가 얘기했대.
정답!
어, 뭔데?
잘생긴 사람.
어! 아, 잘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 예.
아, 진짜요?
잘생긴 애들 안 해준다니까.
아, 잘생긴 사람 안 돼. 잘생긴 사람 안 돼.
다 의견에 또 있었던 게 예쁜 여자를 보고도 담담하게 행동하는 남자.
네. 어? 그거 왜, 왜 그래?
왜? 왜?
왜? 나는 그런데.
오히려 관심 없는 척하면서.
아, 은큼해서.
관심 없는
근데 관심 있는 척 해도 혼나.
관심이 있어도 혼나.
어떻게-
어, 다 다 혼나.
없어도 안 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어떻게.
중간점이 있는 거야?
기분 나쁠 정도로 칭찬하면 안 되고.
그치.
근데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걸 너무 숨기면 이상해요.
얘기해요? 야, 그런 여유가 있어?
근데 깡 좋다.
아니, 그러니까 지날 때마다 매번 그런 분 본다고. 이야! 이야! 오, 여보! 대박! 이러면 대박!
이러면 안 되고.
아, 그러면 안 되고?
이러면 안 되고. 근데 가끔 물어볼 때 있잖아.
그러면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아, 나도 저렇게 입어볼까?
아니 근데 너 너는 아닌 것 같아.
왜 예쁘다며?
아니 저건 저분한테 어울리는 거고.
내가 못생겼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너는 너한테 어울리는 게 있다는 거지.
꼬였다, 꼬였다. 아니 이쁘다며 저게.
꼬였네.
구덩이에 빠졌다. 구덩이에 빠졌다.
좋아하니까 나도 오빠가 좋아하는.
나는 있는 그대로 네가 나는 있는 그대로 네가 좋은데 왜 저렇게 하려고 그래?
난 한 번도 예쁘다고 안 해줬잖아.
오빠 빨리 예쁘다고 해요. 네가 더 예뻐.
아니
빈정 상했네.
야, 얘 얘 탈출을 못하네.
네가 네가 더 예쁘다고는 할 수.
탈출을 못해.
네가 더 예쁘다고.
이런 부분에서는 애드립이 없네, 형.
뭐야? 얘 눈 못 본다, 얘. 얘 거짓말 못했어.
급하게 가봐야 될 것 같아.
왜, 왜 무슨 일 있어?
어딜?
어디 가봐야 돼?
저 형 거짓말 못해.
들켰다. 들켰어.
근데
급하게 어디?
어디?
왜 이 상황극은 맨날 소민이가 나와?
너무 자연스럽게 너무 진지하게 연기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정동사.
정답. 나 그런 적 있는데 너 아파 보이니까 이거 너
오 맞다 맞다 맞다.
표정이 안 좋아. 사위다. 와 이게 있네.
아, 정말.
야, 정답. 우리 드라이브 할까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녀의 집으로. 그래서 어, 어, 집 앞이네.
집 앞에 내려준다.
내려 내려 내려.
너무 잘해.
여기서
야 근데 이거
어, 왜 우리 집으로
오 있어.
어,
오 있어.
오이야? 오이야. 아 진짜로?
이게 있어.
아 진짜?
야 이게 있어?
야, 이런 사람이 있어?
야, 이게 석진이 형이 이거 기술자네.
이런 류 아니야? 이 일이 갑자기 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거야. 갑 그래 이거야. 갑자기 일이 생긴 거야.
아, 집에 일이 생겨서.
네티즌 분들이 또 예시 주신 게 당근마켓 직거래할 시간이어서 빨리 가야 된다.
아, 그런 게 있어. 서운하겠다.
야 시대가 바뀌었구나.
시대가 바뀌었지.
괜찮네. 그 방법도 되게 좋다.
어 근데 난 그래서 직거래하러 옛날에 같이 갔는데 중고나라.
진짜 숨 막힌다. 아, 너무 숨 막혀.
감옥이다 감옥.
제발 숨통 좀 쉬게 해줘라.
그럴 때 좀 놔줘라.
아 소민이 너무 웃긴다.